집을 진정으로 고급스럽게 만드는 것이 고가의 가구나 희귀한 예술품이라고 생각하시나요? 많은 사람들이 값비싼 소품을 채워 넣는 것만이 공간의 품격을 높이는 유일한 길이라고 믿지만 사실은 그 반대일 수 있습니다. 매일 마주하는 공간이 어수선하고 마음에 들지 않는 물건들로 가득 차 있다면 아무리 비싼 물건이라도 그 빛을 잃고 오히려 마음의 짐이 될 뿐입니다. 당신이 진정으로 원하는 것은 과시용 전시장이 아니라 당신의 삶을 반영하고 마음을 편안하게 하는 진정한 의미의 럭셔리가 아닐까요? 이 여정을 통해 우리는 단순히 물건을 정리하는 기술을 넘어 설렘이라는 감정을 기준으로 공간의 본질적인 가치를 재발견하고 당신의 집을 돈으로 살 수 없는 진정한 고급스러움으로 채우는 방법을 탐구할 것입니다. 이제 당신의 공간에 감춰져 있던 진정한 품격을 깨우는 첫 번째 비밀을 마주할 준비를 하십시오. 진정한 고급스러움의 시작은 채우는 것이 아니라 비우는 것에서 비롯된다는 마리 곤도의 철학은 홈데코의 세계에 깊은 울림을 줍니다. 많은 이들이 고급스러운 집을 상상할 때 화려한 샹들리에, 유명 디자이너의 가구, 값비싼 예술 작품들을 떠올립니다. 물론 이러한 요소들이 공간의 미학적 가치를 높일 수는 있지만 그것들이 공간의 본질적인 품격을 결정짓는 핵심은 아닙니다. 오히려 불필요한 것들로 가득 찬 공간은 그 어떤 고가의 오브제도 무의미하게 만들어 버립니다. 마리 곤도가 말하는 설레지 않으면 버려라는 원칙은 단순히 물건을 줄이는 미니멀리즘을 넘어 공간과 그 안에 사는 사람 사이의 감정적 연결을 회복하는 과정입니다. 이는 홈데코에 있어 가장 근본적이면서도 강력한 첫걸음입니다. 상상해 보십시오. 아침에 눈을 떴을 때 당신을 맞이하는 모든 것들이 당신에게 기쁨과 긍정적인 에너지를 준다고 말입니다. 이것이야말로 돈으로 환산할 수 없는 진정한 럭셔리가 아닐까요? 이 과정은 단순한 대청소가 아닙니다. 그것은 자신의 삶을 되돌아보고 무엇이 자신에게 진정한 가치를 가지는지 묻는 자기 성찰의 여정입니다. 옷장에서부터 시작하여 책, 서류, 소품, 그리고 마지막으로 추억의 물건에 이르기까지 모든 소지품을 한 곳에 모아두고 하나씩 손에 쥐어보는 행위는 그 자체로 하나의 의식과도 같습니다. 이 물건이 나의 마음에 설렘을 주는가? 이 질문에 아니오라고 답이 나온다면 그 물건은 더 이상 당신의 공간에 존재할 이유가 없는 것입니다. 그동안의 쓰임에 감사하며 정중하게 이별을 고하는 것이죠. 이 과정을 통해 우리는 단순히 물리적인 공간을 확보하는 것을 넘어 정신적인 여유와 명료함을 얻게 됩니다. 불필요한 물건들이 차지하고 있던 공간뿐만 아니라 그것들이 무의식적으로 우리에게 주었던 부담감과 혼란으로부터도 자유로워지는 것입니다. 이렇게 비워진 공간은 마치 깨끗한 캔버스와 같습니다. 이제 당신은 이 캔버스 위에 진정으로 당신을 설레게 하는 것들로만 채워나갈 수 있습니다.
소수의 아름다운 오브제, 편안함을 주는 가구, 그리고 당신의 취향을 오롯이 반영하는 소품들이 비로소 제자리에서 그 빛을 발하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마리 곤도식 정리법이 홈데코에 제공하는 가장 큰 선물입니다. 공간의 모든 요소가 주인의 삶과 조화를 이루며 긍정적인 상호작용을 할 때 그 공간은 자연스럽게 품격과 고급스러움을 발산하게 됩니다. 이는 억지로 꾸며낸 화려함이 아닌 삶의 본질에서 우러나오는 진정한 아름다움입니다. 하지만 이렇게 비워진 공간을 무엇으로, 그리고 어떻게 채워야 그 본연의 고급스러움을 극대화할 수 있을까요? 모든 것이 사라진 텅 빈 공간에서 품격의 언어를 구사하는 다음 단계는 무엇일까요? 설레는 물건만 남겨 비워진 공간은 그 자체로 평온함과 가능성을 품고 있지만 진정한 고급스러움은 이 공간을 어떻게 조화롭게 채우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마리 곤도의 철학을 홈데코에 적용하는 두 번째 단계는 바로 빛과 공간의 재해석입니다. 그녀가 물건마다 제자리를 찾아주라고 강조하는 것은 단순히 깔끔함을 유지하기 위함이 아닙니다. 모든 사물이 자신의 역할을 존중받고 가장 빛날 수 있는 자리에 있을 때 공간 전체의 에너지가 긍정적으로 변화한다고 믿기 때문입니다. 이는 고급스러운 인테리어의 핵심 원리와 정확히 일치합니다. 비싼 가구를 들여놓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기존의 공간이 가진 잠재력을 최대한으로 끌어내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시작은 바로 자연광을 들이는 것에서부터 출발합니다. 두껍고 무거운 커튼을 걷어내고 창문을 가리던 불필요한 가구나 소품들을 재배치하는 것만으로도 공간은 놀랍도록 달라 보입니다. 햇살이 집안 깊숙이 들어와 공간을 어루만질 때 그곳은 생명력으로 가득 차고 훨씬 더 넓고 개방적으로 느껴집니다. 이는 마치 값비싼 조명을 여러 개 설치한 것 이상의 효과를 가져옵니다. 자연광은 최고의 인테리어 디자이너라는 말이 있듯이 빛은 공간의 색감과 질감을 가장 아름답게 표현해 줍니다. 아침의 부드러운 빛, 한낮의 활기찬 빛, 그리고 저녁의 아늑한 노을빛이 시간에 따라 공간에 다른 표정을 부여하며 살아있는 듯한 역동성을 만들어냅니다. 마리 곤도가 설레는 물건을 세심하게 다루듯 우리는 공간으로 들어오는 빛을 소중히 다루어야 합니다. 창가에 반짝이는 유리 오브제나 거울을 배치하여 빛을 반사시키고 확산시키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이는 공간의 깊이감과 화려함을 더해주면서도 인위적이지 않은 자연스러운 고급스러움을 연출합니다. 공간의 재해석은 가구 배치에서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우리는 흔히 가구를 벽에 붙여 배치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하지만 가구를 벽에서 살짝 떼어 배치하는 것만으로도 공간에는 새로운 흐름과 여유가 생깁니다. 이는 마치 잘 기획된 갤러리에서 작품들이 서로 적절한 거리를 유지하며 각자의 존재감을 드러내는 것과 같습니다. 거실의 소파를 벽에서 조금 떨어뜨려 중앙에 배치하고 그 뒤로 콘솔이나 작은 테이블을 두어 공간을 구분하면 평범했던 거실이 훨씬 더 입체적이고 세련된 공간으로 변모합니다. 각각의 가구가 단순한 기능적 역할을 넘어 공간을 구성하는 하나의 조각품처럼 느껴지게 하는 것입니다. 이 과정에서 중요한 것은 역시 설렘의 원칙입니다. 가구를 배치할 때 단지 효율성이나 관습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그 배치가 나에게 어떤 감정을 불러일으키는지 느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소파는 이 자리에 있을 때 가장 편안하고 아름다워 보이는가? 이 테이블은 이 각도에서 햇살을 받을 때 나를 가장 설레게 하는가? 이러한 질문을 통해 우리는 공간과 더 깊이 교감하게 되고 그 결과물은 우리의 취향과 삶의 방식을 오롯이 반영하는 세상에 단 하나뿐인 고급스러운 공간이 됩니다. 빛과 공간을 새롭게 이해하고 활용함으로써 우리는 값비싼 자재나 가구 없이도 공간의 품격을 한 단계 끌어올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아름답게 재구성된 공간을 채우는 색과 질감은 어떻게 선택해야 할까요? 설레는 감정을 시각적으로 그리고 촉각적으로 구현해내는 색채와 소재의 비밀은 무엇일까요? 빛과 공간의 잠재력을 최대한으로 끌어냈다면 이제 그 캔버스의 깊이와 감성을 더할 차례입니다. Marie Kondo 철학의 세 번째 적용 단계는 바로 감각을 깨우는 색채와 질감의 조화입니다. 그녀는 물건을 정리할 때 손으로 만져보고 심장이 설레는지를 느끼라고 말합니다. 이는 시각적인 만족을 넘어 촉각과 같은 감각적 경험을 중요하게 생각한다는 의미입니다. 고급스러운 홈데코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눈으로 보기에만 아름다운 공간은 차갑고 인위적으로 느껴질 수 있습니다. 진정한 품격은 시각적 아름다움과 더불어 만지고 싶고 머물고 싶은 편안함과 따뜻함에서 완성됩니다. 색채는 공간의 분위기를 결정하는 가장 강력한 도구입니다. 값비싼 페인트를 사용하거나 유명 디자이너의 벽지를 바르는 것만이 능사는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색의 조화와 절제입니다. Marie Kondo가 설레는 소수의 물건만 남기듯 공간에 사용하는 주된 색상도 세 가지를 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베이지, 크림, 라이트 그레이와 같은 차분하고 부드러운 뉴트럴 톤을 기본 배경색으로 사용하면 공간이 훨씬 더 넓고 안정적으로 보입니다. 이러한 중성적인 색상은 빛을 부드럽게 반사하여 공간 전체를 은은하게 밝혀주며 어떤 가구나 소품과도 잘 어우러져 고급스러운 바탕을 만들어줍니다. 이 위에 포인트 컬러를 신중하게 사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deep green, navy blue, 버건디와 같은 깊고 풍부한 색상을 쿠션이나 작은 가구, 예술 작품 등에 활용하면 공간의 극적인 깊이감과 세련미를 더할 수 있습니다. 이때 포인트 컬러 역시 당신을 설레게 하는 색상이어야 함은 물론입니다. 당신이 가장 좋아하는 스카프의 색, 혹은 마음을 평온하게 해주는 노을의 색을 공간에 들여오는 상상을 해보십시오. 그 색은 단순히 공간을 꾸미는 것을 넘어 당신의 감정과 연결되어 매일 긍정적인 에너지를 선사할 것입니다. 색채와 더불어 질감의 활용은 공간의 촉각적인 풍요로움을 더하는 핵심 요소입니다. 매끄럽고 차가운 대리석 테이블 옆에 부드럽고 따뜻한 벨벳 소파를 배치하고 거친 질감의 리넨 커튼 아래 윤기나는 원목 바닥이 펼쳐져 있다고 상상해 보십시오. 이렇게 서로 다른 질감들이 한 공간 안에서 대비와 조화를 이룰 때 공간은 훨씬 더 다채롭고 흥미롭게 느껴집니다. 이는 마치 잘 차려진 코스 요리에서 다양한 식감의 재료들이 어우러져 미각을 즐겁게 하는 것과 같습니다. Marie Kondo의 정리법에 따라 신중하게 고른 설레는 물건들은 저마다 고유의 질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손으로 짠 니트 담요의 포근함, 수작업으로 만든 도자기의 매끄러움, 오래된 가죽 의자의 부드러움. 이러한 질감들을 의식적으로 공간에 배치하고 경험함으로써 우리는 집과 더 깊은 유대감을 형성하게 됩니다. 단순히 눈으로 보는 집이 아니라 온몸으로 느끼고 경험하는 집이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감각적인 접근은 값비싼 재료를 무분별하게 사용하는 것보다 훨씬 더 세련되고 지속 가능한 고급스러움을 만들어냅니다. 진정한 럭셔리는 소유물의 가격표가 아니라 그것이 우리의 감각과 감정에 얼마나 깊은 만족감을 주는가에 의해 결정되기 때문입니다. 색과 질감을 통해 공간에 감성적인 깊이를 더했다면 이제 이 공간에 생명력을 불어넣고 이야기를 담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비어있는 벽과 선반을 어떻게 채워야 과하지 않으면서도 주인의 품격을 드러내는 예술적인 공간으로 완성할 수 있을까요? 색과 질감으로 감성적인 토대를 마련한 공간에 이제는 영혼을 불어넣을 시간입니다. Marie Kondo의 철학을 홈데코에 적용하는 네 번째 단계는 바로 여백의 미와 의도된 스타일링입니다. 그녀가 정리 후 남은 물건들을 하나하나 소중히 여기고 각자의 집을 찾아주라고 강조하는 것처럼 공간을 채우는 소품들 역시 신중하게 선택되고 의도적으로 배치되어야 합니다. 고급스러운 공간과 잡동사니로 가득 찬 공간의 차이는 바로 이 의도성과 여백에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빈 공간을 보면 무언가로 채워야 한다는 강박을 느낍니다. 하지만 진정한 고수는 여백의 힘을 이해합니다. 비어있는 공간은 부족함이 아니라 가능성이며 그 자체로 편안함과 우아함을 선사합니다. 마치 한 폭의 동양화에서 여백이 그림의 주제를 더욱 돋보이게 하듯 인테리어에서도 의도적으로 남겨둔 빈 공간은 남아있는 오브제들의 가치를 더욱 빛나게 합니다. 마리 곤도의 방식으로 설렘을 기준으로 엄선된 소품들은 그 자체로 하나의 예술 작품과 같습니다. 여행지에서 가져온 작은 조각품, 할머니에게 물려받은 낡은 찻잔, 아이가 처음 그린 그림. 이러한 물건들은 대량 생산된 장식품과는 비교할 수 없는 고유한 이야기와 감정을 담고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러한 소중한 물건들을 무더기로 전시하는 것이 아니라 가장 빛날 수 있는 자리에 단독으로 혹은 서너 개의 그룹으로 묶어 배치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거실 벽 선반에 수십 권의 책을 빽빽하게 꽂아두는 대신 당신에게 가장 큰 영감을 준 책 몇 권을 표지가 보이도록 세워두고 그 옆에 작은 화병과 아끼는 사진을 함께 놓아보십시오. 이 작은 공간은 단순한 수납 공간을 넘어 당신의 가치관과 취향을 보여주는 vignette, vignette, 즉 하나의 작은 예술적인 장면이 됩니다. 이러한 의도된 스타일링은 집안 곳곳에 적용될 수 있습니다. 침실 협탁 위에는 잠들기 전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는 책 한 권과 아로마 캔들, 작은 식물 하나면 충분합니다. 주방 카운터 위에는 매일 사용하는 예쁜 그릇 몇 개와 신선한 과일을 담은 바구니만으로도 생기 넘치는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소수의 아이템에 집중함으로써 우리는 각각의 물건에 더 많은 애정을 쏟게 되고 공간은 더욱 정돈되고 품격 있어 보입니다. 또한 마리 곤도가 모든 물건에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라고 조언하듯 이러한 스타일링은 우리가 소유한 물건들의 가치를 재발견하고 그것들을 더욱 소중히 여기게 만듭니다. 적을수록 많다, less is more 는 미니멀리즘의 격언은 바로 이러한 맥락에서 진정한 의미를 가집니다. 물건의 양을 줄이는 대신 남은 물건들의 질과 의미에 집중함으로써 우리는 훨씬 더 풍요롭고 만족스러운 공간을 경험하게 됩니다. 이는 과시적인 소비를 통해 얻는 일시적인 만족감과는 차원이 다른 내면에서 우러나오는 깊은 충족감입니다. 이렇게 여백의 미를 살리고 의도된 스타일링을 통해 공간의 이야기를 담았다면 이제 이 모든 요소들을 하나로 묶어주고 일상에 활력을 더하는 자연의 역할은 어떻게 활용해야 할까요? 살아있는 생명력을 공간 안으로 끌어들여 진정한 의미의 살아있는 집을 만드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의도된 스타일링으로 공간에 이야기를 부여했다면 이제 그 공간에 살아있는 숨결을 불어넣을 차례입니다. 마리 곤도의 철학을 홈데코에 적용하는 다섯 번째 단계는 바로 자연과의 연결을 통한 공간의 활력입니다.
그녀는 정리의 궁극적인 목표가 단순히 깨끗한 집을 만드는 것이 아니라 자신이 원하는 이상적인 삶을 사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꿈꾸는 이상적인 삶 속에는 자연과의 교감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고급스러운 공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아무리 값비싼 자재와 세련된 가구로 채워져 있다 하더라도 생명력이 느껴지지 않는 공간은 마치 잘 만들어진 박제처럼 차갑고 공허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진정한 품격은 인공적인 아름다움을 넘어 자연의 생명력과 조화를 이룰 때 비로소 완성됩니다. 공간에 자연을 들이는 가장 쉽고 효과적인 방법은 식물을 활용하는 것입니다. 화려하고 거대한 관엽수일 필요는 없습니다. 창가에 놓인 작은 허브 화분 하나, 책상 위에 앙증맞은 다육식물, 혹은 식탁 위에 놓인 한 송이 꽃만으로도 공간의 분위기는 놀랍도록 달라집니다. 식물은 공간에 신선한 산소를 공급하고 공기를 정화하는 실용적인 기능을 할 뿐만 아니라 그 자체로 살아있는 예술 작품이 됩니다. 푸른 잎사귀는 시각적인 편안함을 주고 시간에 따라 성장하고 변화하는 모습은 우리에게 작은 기쁨과 위안을 선사합니다. Marie Kondo의 설렘 원칙은 식물을 선택할 때도 동일하게 적용됩니다. 남들이 많이 키운다고 해서 무작정 유행하는 식물을 들이기보다는 잎의 모양이나 색깔, 혹은 전체적인 수형이 당신의 마음의 진정으로 설렘을 주는 식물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그녀가 모든 물건의 제자리를 찾아주라고 했듯이 각각의 식물이 가장 잘 자랄 수 있는, 즉 햇빛과 통풍이 적절한 자리를 찾아주는 애정이 필요합니다. 이러한 과정을 통해 식물은 단순한 장식품을 넘어 함께 살아가는 반려식물이 되어 공간과 당신의 삶의 깊은 유대감을 형성해 줍니다. 자연과의 연결은 식물뿐만 아니라 자연 소재를 활용하는 것을 통해서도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차가운 플라스틱이나 금속 대신 따뜻한 질감의 원목 가구, 거친 느낌의 라탄 바구니, 부드러운 순면이나 리넨 소재의 패브릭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자연 소재들은 인위적으로는 흉내낼 수 없는 고유의 편안함과 고급스러움을 가지고 있습니다. 손으로 만졌을 때 느껴지는 나무의 결, 발에 닿는 시원한 라탄의 감촉, 몸을 감싸는 부드러운 면의 느낌은 우리의 감각을 깨우고 마음을 안정시켜 줍니다. 이는 Marie Kondo가 강조하는 물건과의 감각적인 교감을 통해 설렘을 찾는 과정과도 일맥상통합니다. 또한 계절의 변화를 공간 안에 적극적으로 반영하는 것도 자연과의 연결을 강화하는 좋은 방법입니다.
봄에는 화사한 꽃을, 여름에는 시원한 리넨 커튼을, 가을에는 낙엽이나 솔방울을 활용한 장식을, 겨울에는 포근한 울 담요를 더하는 식으로 말입니다. 이렇게 계절의 흐름에 따라 집의 표정을 조금씩 바꿔주는 것은 우리의 삶이 자연의 큰 순환 속에 있음을 느끼게 해주며 일상의 새로운 활력과 리듬감을 부여합니다. 자연의 요소를 공간에 들임으로써 집은 단순히 비바람을 피하는 물리적인 공간을 넘어 우리의 몸과 마음을 재충전하고 치유하는 진정한 안식처가 됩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자연의 생명력으로 채워진 공간의 품격을 오랫동안 유지하고 일상 속에서 그 가치를 계속해서 발전시켜 나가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마지막으로 보이지 않는 감각인 향기를 통해 공간의 경험을 완성하는 비밀은 무엇일까요? 자연의 생명력으로 공간에 활기를 불어넣었다면 이제 그 품격을 완성하고 지속시키는 보이지 않는 차원에 주목해야 합니다. Marie Kondo 철학을 홈데코에 적용하는 여섯 번째 단계는 바로 향기를 통한 공간의 정체성 부여입니다. 그녀는 정리의 마지막 단계에서 남은 물건들을 소중히 다루고 감사하는 마음을 표현하라고 말합니다. 이는 단순히 물건을 아끼는 것을 넘어 공간 전체에 긍정적인 에너지를 불어넣는 행위입니다. 향기 역시 이와 비슷한 역할을 합니다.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향기는 공간의 분위기를 즉각적으로 바꾸고 그곳에 머무는 사람의 감정과 기억에 깊은 영향을 미칩니다. 고급 호텔이나 부티크에 들어섰을 때 느껴지는 특유의 향을 떠올려 보십시오. 그 향기는 그 공간의 정체성을 만들고 우리에게 특별한 경험을 선사하며 오랫동안 기억에 남습니다. 우리의 집 역시 고유의 향기를 가질 때 비로소 세상에 단 하나뿐인 특별한 공간으로 완성될 수 있습니다. 인위적이고 강한 방향제보다는 자연스럽고 은은한 향을 선택하는 것이 고급스러운 공간을 연출하는 핵심입니다. Marie Kondo가 설레는 물건을 신중하게 고르듯 우리 집의 시그니처 향 역시 자신의 취향과 공간의 분위기를 고려하여 세심하게 선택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거실과 같이 가족이 함께 모이는 공간에는 편안하고 안정감을 주는 샌달우드나 시더우드 계열의 향이 잘 어울립니다. 침실에는 숙면을 돕고 마음을 차분하게 해주는 라벤더나 카모마일 향을, 그리고 서재나 작업 공간에는 집중력을 높여주는 로즈마리나 페퍼민트 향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향기를 활용하는 방법은 다양합니다. 에센셜 오일을 디퓨저에 넣어 사용하는 것이 가장 일반적이며 천연 소이 왁스로 만든 향초를 켜는 것은 공간의 향기와 함께 따뜻한 불빛을 더해 아늑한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옷장이나 서랍장에는 향이 나는 사세, 향낭을 넣어두면 옷을 입을 때마다 기분 좋은 향기를 느낄 수 있습니다. 또한 신선한 유칼립투스나 로즈마리 가지를 화병에 꽂아두는 것만으로도 공간에 은은하고 자연스러운 향을 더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향기가 공간을 압도하는 것이 아니라 배경처럼 은은하게 존재하며 공간의 품격을 높여주는 것입니다. Marie Kondo는 정리 후에도 매일 사용한 물건을 제자리에 돌려놓는 습관을 통해 깨끗한 상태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강조합니다. 향기 관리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주기적으로 창문을 열어 실내 공기를 환기시키고 침구나 커튼과 같은 패브릭을 자주 세탁하라니 한 냄새의 원인을 제거하는 것이 기본입니다. 이러한 기본적인 청결함 위에 더해진 섬세한 향기는 보이지 않는 강력한 힘으로 공간의 가치를 끌어올립니다. 이는 마치 잘 차려입은 옷의 마지막으로 어울리는 향수를 뿌려 스타일을 완성하는 것과 같습니다. 향기는 공간에 대한 우리의 경험을 단순한 시각적인 차원에서 후각적인 차원으로 확장시키며 집에 들어서는 순간부터 편안함과 안정감을 느끼게 해주는 마법과 같은 역할을 합니다. 집을 나섰다가 돌아왔을 때 문을 여는 순간 나를 반기는 특유의 기분 좋은 향기는 내 집에 돌아왔다는 안도감과 행복감을 극대화시켜 줄 것입니다. 이렇게 시각, 촉각, 그리고 후각까지 모든 감각을 만족시키는 공간을 만들었다면 이 모든 원칙들을 어떻게 하나로 통합하여 지속 가능한 설렘이 가득한 럭셔리 라이프 스타일로 완성할 수 있을까요? 이 모든 여정의 최종 목적지는 과연 어디일까요? 우리는 지금까지 설레지 않는 것들을 비워내고 빛과 공간을 재해석했으며 감각적인 색과 질감을 더하고 여백의 미를 살려 스토리를 만들었습니다. 또한 자연의 생명력과 향기로 공간의 영혼을 불어넣는 과정을 함께했습니다. 이 모든 여정을 통해 우리가 도달한 결론은 명확합니다. 집을 고급스럽게 만드는 것은 값비싼 물건의 총합이 아니라 설렘이라는 감정을 기준으로 신중하게 선택하고 애정을 담아 가꾸는 과정 그 자체에 있다는 것입니다. Marie Kondo의 철학은 단순히 집을 정리하는 기술을 넘어 우리 삶의 공간을 대하는 태도를 근본적으로 바꾸어 놓습니다. 그녀가 약속한 변화는 바로 이것입니다. 당신의 집이 더 이상 소유물의 창고가 아니라 당신의 가치관을 반영하고 매일의 삶의 기쁨과 영감을 주는 살아있는 유기체로 변모하는 경험 말입니다. 이 일곱 가지 단계를 거치며 당신의 공간은 물리적인 변화를 넘어 감성적인 울림을 지닌 곳으로 거듭났습니다. 이제 아침에 눈을 떴을 때 당신을 맞이하는 모든 것은 당신에게 설렘을 주는 것들 뿐입니다. 햇살이 쏟아지는 창가, 부드러운 질감의 소파, 당신의 이야기를 담은 작은 소품, 그리고 공간을 채우는 은은한 향기까지. 이 모든 것들이 조화롭게 어우러져 돈으로 살 수 없는 진정한 의미의 럭셔리를 만들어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처음에 던졌던 질문에 대한 해답입니다. 진정한 고급스러움은 외부의 시선이나 물질적 가치에 의해 결정되는 것이 아니라 그 공간에 사는 사람의 내면적인 만족감과 행복에서 비롯됩니다. 당신의 집은 이제 당신의 가장 깊은 욕망과 꿈을 담아내는 그릇이자 세상의 소음으로부터 당신을 보호하고 재충전시켜주는 가장 완벽한 안식처가 되었습니다. 그러니 기억하십시오. 당신의 공간을 특별하게 만드는 힘은 이미 당신 안에 있습니다. 당신의 마음을 설레게 하는 것을 선택하고 그것들을 사랑으로 돌보는 삶, 그것이 바로 시간이 흘러도 변치 않는 가장 품격 있는 삶의 방식입니다.